병실 안에서는 조용한 기계음이 울리고 있었습니다. 침대 위에는 우진이 창백한 얼굴로 누워 있었는데요. 간 이식 수술 일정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상태라 주치의는 이제 정말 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거듭 말하고 있었습니다. 우진은 산소줄을 단 채로 천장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옆에 서 있는 고성희를 향해 고개를 조금 돌렸습니다. 엄마, 나 겁이 안 나는 건 아닌데요. 이상하게 그냥 너무 조용해요. 여기까지 오고 나니까. 고성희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면서 우진의 손을 잡았습니다. 괜찮아. 엄마가 다 알아서 할 거니까 넌 그냥 숨만 쉬고 있어. 눈만 감고 일어나면 다 끝나 있을 거야. 우진은 약하게 웃었는데요. 근데 엄마, 나보다 엄마가 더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. 요즘 엄마 표정이 예전 같지가 않아서. 엄마가 왜 무서워해? 엄마는 내가 사는 것만 생각하면 돼. 그게 전부야. 고성희는 단호하게 말했지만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. 병실 밖 복도에서는 박진석이 전화기를 붙잡고 있었습니다. 네, 교수님. 이식 일정은 최대한 앞당겨주세요. 기증자 쪽 문제는 이사장이 책임지고 정리할 겁니다. 전화를 끊고 나서도 박진석은 한동안 병실 문을 열고 들어가지 못했는데요. 자신이 모르는 곳에서 아내와 아들 사이에 어떤 거래가 오가고 있는지 어렴풋이 눈치채고 있으면서도 일부러 모른 척 버티고 있는 사람의 얼굴이었습니다. 고성희는 유리창 너머로 박진석의 뒷모습